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구일 실버넷 뉴스는 정의화 국회의장을 만나 고령화 사회의 문제와 의제에 대하여 인터뷰를 했습니다. 리포터의 문지영 기자입니다.
국회의장님께서도 고령사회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아, 청장년을 거쳐 실버 세대에 들어오셔서 어, 지금의 소회를 말씀해 주시죠. 그리고 어, 지금 한국의 실버 세대의 대다수가 행복하다고 느끼고 있는지 어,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만으로 육십일곱이니까요. 제가 지금 생각할 때는 노인 인구의 기준을 칠십으로 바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제가 육십일곱이라도 사십 대 애들 저하고 팔씨름 해가 이길 사람, 내가 반은 내가 꺾을 자신이 있어요. 어, 육십오 세라는 그것이 언제 만들어졌냐면 천팔백 년대 말에 독일의 비스마르크라는 수상이 최초로 독일의 노인복지를 도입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나 연령을 얼마나 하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결정을 한 것이 육십오 세인데요. 지금부터 따지면 그지 한 백이십 년 전에 정해졌고, 그 당시 지금 제 기억에는 독일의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른이 영 점 일 퍼센트 전 인구에 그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아, 그랬는데요. 지금은, 어, 우리 사회도 초고령화로 지금 가고 있는데, 우리 내 지역구인 부산의 일부 동은 이미 이십사 퍼센트를 넘어서 초고령화 사회가 되어 있어요. 지금 제 기억에는 우리나라 전체 노인 육십오 세 이상의 퍼센테이지가 어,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그러니까 고령사회를 이제 지나왔죠. 어, 그렇게 보면 육십오 세를 백이십 년 전에 만들어진 것을 계속 고집해 간다는 것은 이것은 문제가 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어떤 문제가 생겼냐 하니까 지금 아, 우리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노인 빈곤율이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어, 노인이, 음, 흔히 가지는 문제라는 게 아시다시피 우선은 건강이고요. 그 다음에는, 어, 무료함, 외로움 이런 거란 말이죠. 어, 그 다음에는 이제 경제적인 것도 좀 당연히 이제 있는 것이고요.
어, 이제 그런 것들이 우리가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노인들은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도 행복하지 않아요. 에, 경제적 여유가 있거나 사회적으로 어, 어느 정도 수준이 되는 사람도 왜 그런 행복하지 않느냐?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가 갖고 있는 대한민국의 원래의 정신인 그 충효라는 이 국민 정신이 쇠퇴해버려가지고 그게 없어지는 겁니다. 부모가 제일 행복한 것은 아무리 자기가 여유가 있다 하더라도 자식이 부모에게 즐겁게 해주고 걱정되지 않게 하고, 어, 뭐 자주 연락도 되고 뭐 금전적인 걸 다 떠나서 말이죠. 그런 것이 중요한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불행한 사람도 많다. 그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 대한민국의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른들은 불행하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 아, 작년에 복지 예산이 전체 삼백칠십 조 정도 되는 일반 회계에서 노인복, 저, 노인복지를 포함한 복지 예산이 백 조가 넘었어요. 이번에도 아마 한 백이십, 삼십 조쯤 될 겁니다. 아직 잘 결정이 안 됐지만 내년 예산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노인들은 비난, 빈곤한 노인이 세계에서 제일 많고, 더 지금 심각한 그 외로움 부분은요, 이걸 내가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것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어, 노인 자살률의 평균치를 보면 그 평균 자살률에 에, 우리가 최소한도 두세 배가 넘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심각하고요. 어떤 데이터를 보면 열 배쯤 된다. 그러니까, 어, 노인들이 이제 외롭고, 어, 또 빈곤, 돈이 없고, 또 보면, 음, 뭐 다른 여러 가지 이제 건강 문제나 이런 게 가지고 자살 자꾸 한다. 그러니까 이 문제가 보통 심각한 것이 아니고, 또 하나 문제는 노인만, 여러분이 실버넷 뉴스니까 노인에 대해서만 그렇게 하겠지만 국회의장인 저는 나라 전체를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청소년 자살률도 세계에서 우리가 제일 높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 십만 명에 약 스물아홉 명이 매년 자살해요. 십만 명당. 어, 이것도 세계에서 가장 그동안에 높다 한 게 이십 명이었는데, 십만 명당. 그게 헝가리였어, 헝가리. 근데 우리가 어느새 헝가리보다도 한 일 점 오 배로 넘어버렸어요.
아, 이건 여간 심각한 문제가 아니죠. 이게 이제 제가 의사 출신인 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 제가 원래 뇌중풍, 뇌졸중을 전공으로 수술한 제가 신경외과 의사 출신인데, 어, 그런 의사의 관점에서 이렇게 보면 우리 사회는 굉장히 병이 들었다. 이것을 바-, 밸런스를, 균형을 좀 맞춰줘야 되는데, 이제 청소년 문제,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노인 문제. 이 노인의 포션이 자꾸 많아지잖아요. 전체로 따지면. 왜 많아지느냐? 수명은 조금씩 길어지고 아기는 놓지 않는다. 출산율이 이게 또 세계에서 우리가 제일 꽁발이에요. 꼴찌라고. 그러니까 나중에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천사십 년, 그러니까 앞으로 한 이십오 년 정도 지나면 젊은 사람 두 사람이 벌어서 노인 하나를 부양해야 되는 그러한 시대가 오니까 이거 불가능해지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이 자기 살기도 어려운데 그것을 낸 세금, 둘이한테 받는 세금 가지고 노인 한 사람 케어를 해주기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어, 결론은 행복 안 한 것도 물론이지만 이 지금 불행한 상황을 행복한 상황으로 바꾸는 노력을 모두가 다 함께 해야 된다. 정부가 해라, 국회가 해라, 아이고 나는 모르겠다. 그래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번에 대한노인 그 회에 이심 회장님이 이 노인 인구를 칠십 이상으로 하자. 뭐 그것도 일리가 있습니다만 그것도 이제 하루아침에 되는 것은 아니고 단기적으로 해야 되겠지만, 그렇게 해서 칠십 이상의 노인들에게 더 많은 혜택이 갈 수 있도록 지금 육십오 세에서 칠십 사이에 가는 혜택을 줄이고 연로한 분들이 더 많이 가도록 하는 것도 염려를 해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고요. 제 소회를 말씀하라고 그랬는데 제 소회는 참 인생은 짧구나. 매일 뭐 아이고 저는 아직 젊은데요. 젊은데 하다 보니까 어느새 내가 칠십 줄에 들어가는 거 보니까 인생이 참 짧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국의 노령화는 일본보다 더 빠르다고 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이미 전체의 십일 퍼센트를 넘어섰고 이른바 베이비 부머 세대 칠백만 명이 향후 오 년간 은퇴를 하면 어, 노령화 문제로 우리 사회는 발등에 불이 될 것입니다. 국회의장님께서는 어, 우리의 정치, 정치권, 즉 입법부와 행정부가 어, 노령사회에 대비해 무엇을 어떻게 시급히 준비해야 된다고 보시는지 조언을, 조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인청 같은 것을 하나 만들어서 현재 노인들에게 쓰여지고 있는 복지의 예산이 정말 효율적으로 더 잘 쓰여질 수 있게끔 되겠느냐. 그러니까 같은 돈이라도 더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것이 있겠느냐. 어, 또 중복해서 정책을 펼치면서 어, 돈이 누수되는 것은 없느냐. 이런 것도 한번 연구는 해봐야 될 때가 됐다. 이런 생각을 제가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노인들의 그 외로움을 덜어줘야 되는데, 그것을 위해서 노인들로 하여금 이제 밖으로 나오도록 해줘야 된다. 그냥 공원에 나와서 우두커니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이나, 아, 뭐 재능은 별로 없어도 육체적으로 건강하다면 많은 사회 봉사 사업도 하고, 봉사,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원봉사를 이야기하는 건데, 미술관이나 복지관이나 뭐 박물관이나 일주일에 월수금 뭐 점심 먹고 한 두 시간씩 간다든지, 하여튼 뭔가 그냥 규칙적인 무엇을 하면은 그것이 돈은 안 생겨도 그 노인들에게 굉장히 많은 성취감을 줄 수가 있고, 그 단체에서 어떤 행사나 이런 게 있을 때에 그분들에게 가르쳐도 드리고, 예를 들면 뭐 부산 같으면 서울의 국립중앙박물관에 뭐 행사가 있다. 그럼 거기 보내도 드리고, 그런 것은 돈으로는 못 드리도 그런 걸 지출도 해줄 수 있죠. 아무튼 뭔가 다양한 그런 것을 통해서 외로운 노인의 수를 줄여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 국민들로 하여금 다시 국민 정신을 부활해야 돼요. 언젠가는 다 늙게 돼 있고 언젠가는 부모가 다 되는데, 에, 자식이 하루에 한 번 부모에게 전화하는 것도 해야 돼요. 만나면 안아줘도 안아줘야 돼요. 근데 그러한 이 효정신을 좀 고취하는 이런 거, 또 우리 사회의 경로사상도 지금 자꾸 이제 나빠지고 있는데 그런 것을 이제 바로 잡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건강은 지금 사실 이제, 어, 저도 병원을 운영을 했습니다만, 어, 이 의료 복지는 상당히 잘 돼 있는 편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의사할 때에 받던 수가에 지금 한 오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만큼 적은 돈을 이제 병원들이 받아서 병원이 지금 전부 다 적자에 지금 빠져들어서 거의 심각한 지경이 돼 있을 정도로, 어, 어른들에 대한, 어, 그런 사회 의료 복지 시스템이 잘 돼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이거는 너무나 많은, 음, 것들이 관계되기 때문에 어떤 단칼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어, 결론적으로 우리 노인들은 노인들대로, 정부는 정부대로, 또 거기에 필요한 입법은 국회가 입법으로, 어, 그렇게 해서, 어, 노인들의 그런 어떤 행복감을 어, 높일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 노령사회가 어, 지금 급속도로, 이 속도가 중요한데요. 어, 노령사회가 지금 굉장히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어요. 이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일본보다 훨씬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속도를 줄이려고 그러면 방법이 뭐냐? 우리가 아이들을 많이 놓도록 만들어요. 지금 여성들이 서른 될 때까지 결혼 안 하는 사람 대부분이고요. 늦게 결혼하니까 임신율도 떨어지고요. 늦을수록 임신이 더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애 키우기 힘드니까 이제 하나 정도 놓고도 안 키우고. 그러니까 이 노인의 포션이 비율적으로 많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노령화가 급속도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어떻게 보면 현재 어른들 중에서 어, 소위 지도자급에 있었던 사람들, 장로님 같은 분들의 책임도 있다고 봅니다. 우리 사회에 젊은 사람들이 가정을 이루어서 행복한 그런 가정을 많이 봤으면 저는 우리 애들 결혼할 텐데, 이건 뭐 자살을 보세요 하면서 뭐 이런 새벽에 나가서 밤늦게 오고 또 막걸리 한잔 먹고 들어와가지고 또 아버지가 어머니 때리는 거 보고 이런 거 보고 큰 애들이 결혼하려고 하느냐. 뭐 가정이 무슨 뭐 행복한 뭐 거기서 뭐 지옥같이 보이는 경우도 많았을 거라고요. 여러 가지 이제 이유가 있겠지만 앞으로도 바로 좀 잡으러 가야 돼요.
고령 인구에 대한 복지는 크게 두 갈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하나는 빵과 약이 필요한 절대적인 후생복지를 대상으로 하는 것도 있지만, 다른 하나는 나름대로 생활력과 경쟁력을 갖추고 있어서 빵과 약보다는 일과 사회적 참여를 원하는 새로운 고령 세대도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칠백만 베이비부머를 포함한 신고령에 대한 새로운 복지가 더 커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들의 생산성과 경험을 하루아침에 단절시키기보다는 지속적으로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신개념의 복지 방안에 대해서 의장님 어떤 방안을 가지고 계시는지 여쭈어보고 싶습니다.
지금 이제 노인 인구가 <clears throat> 그렇게 늘어나면서 이제 고령사회가 되는데 아무래도 새로운 많은 개념들을 도입을 해야죠. 그거는 뭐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까 제가 예를 드는 그런 것도 있을 것이고, 어, 어르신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이나 에, 그런 어떤 역량을 사회를 위해서 쓸 수 있을 만큼 써야 되는데, 그래서 급여를 많이 주는 어떤 번듯한 직장을 하기에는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번에 정부에서 어, 정년을 육십으로 이렇게 몇 년씩 늘리고 있는데요.
이제 그런 거는 가능하지만 뭐 육십오 세, 칠십 세, 팔십 세 된 분들에게 직장을 준다는 건 불가능하죠. 또 그걸 또 드리면 결국은 우리 그 자식 세대 애들이 취직할 자리가 자꾸 없어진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서로 맞물려서 이제 복잡한데, 그러니까 노인의 경우에는 거기에 걸맞는 어떤 일들을 많이 만들어내어서 큰 힘 안 들고 또 과거에 이제 그런 어떤 인생의 경륜이나 경험을 가지고 더 잘할 수 있는 일들을 발굴을 해서 본인들도 이제 애 다 키우고 본인 혼자 쓰는 이제 돈이면 되니까 액수는 좀 적게 하더라도 그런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내가 지역구에서 보면 고작 한다는 게 뭐, 어, 뭐 구청 단위에서 뭘 하면 이십만 원 주고 뭐 이런 건데 보면 되게 그냥 일용 노동적 비슷한 이런, 어, 그 좀 뭐라고 그럴까요? 어, 뭐 그런 어떤 좀 수준이 좀 낮은 그런 일들로 주로 이렇게 하더라고요. 새로운 걸 많이 연구는 해내야 돼요.
그런 걸 하기 위해서 어떤 그 의장님으로서 그 모임을 또 생각하고 계시는지, 또 어떤 그 노인들이 일을 하잖아요.
무슨, 무슨 모임?
일을 하고 나서 거기 얻어지는 그 성취감, 또 자기가 없어 저 사회에서 소외됐다 하는 그런 존재감 같은 거 갖다가 이렇게 저 네트워크에서 이, 이, 저 존재감을 얻어지는데, 그런 거를 연구할 수 있는 연구 모임 같은 거, 또 국회 차원에서 지금 말씀하시는 대로 여러 가지 일들 중에서 그런 그 모임을 가질, 가질 수 있는 모임 같은 거.
지금 아마 그런 노인 복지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이제 아까 말한 그런 여-, 여가 문제, 건강 문제, 예, 그런 외로움 문제 이런 등등에 대한 연구는 곳곳에서 뭐 전문가들이 많이 하고 있죠. 지금 제가 봤을 때 답은 거의 다 나와 있어요.
글쎄 말씀하신 중에는 많은 걸 것 같았는데.
거의 다 나, 답은 나와 있는데 아까 말씀대로 우리 그 저 유국장 말씀대로 어, 좀 더 노인이 많이 다양하게 참여할 수 있는 어떠한 그런 것들을 좀 더 많이 만들어놔야 되는데, 그것을 정부에서 만들어 줄 것이라고 생각하면 착각이다 이 말씀. 저 말씀은 지역에 있는 어르신들끼리 모여서 우리가 좀 이런 거 한번 해보자. 오늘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부산 동구의 어느 한 동네에 같이 사는 어른들이 이렇게 모였다 그러면 우리가 수정 일동에 있는 노인들을 위해서 우리가 뭘 좀 할 수 있을까? 아, 자네는 그래도 아들이 그래도 한 달에 용돈 그래도 이삼십만 원 안 주나? 그렇지도 않은 사람도 있고, 지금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어디 자기 움직이지도 못하는 사람도 있고, 별의별 사람들이 이 노인들이 있는데 우리가 이걸 위해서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제가 봐서는 우선 그 지역에 어른들이 스스로 그런 것을 연구해내야 된다.
그렇게 연구해놓은 중에서 크게 예산이 들어가지 않은 거라면 그 지역의 구의원, 시의원, 구청장, 지역 국회의원과 의논을 해서 도움을 받는 거예요. 그 예를 들면 어, 제 지역 같으면 미애원이라는 그 미혼모, 어, 그, 어, 그 옛날에 그 뭐라 합니까, 고아원 비슷한 게. 그 열여덟 살까지 있거든요. 그러면 열여덟 살까지는 미애원에 있는데 그 미애원에서 그러면은 철저하게 잘 될 수 있느냐? 내가 봐서 그렇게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수정 일동이나 동구에 있는 어른들 중에서 <clears throat> 옛날 학교 선생님도 있을 거고 뭐 각종 직업 있는 게 계실 텐데 그분들이 어떤 조를 짜가지고 아까 말씀대로 하루에 한 두 시간 정도라도 가서 애들에게 뭔가 좀 얘기도 해주고 그러면 성취감 느끼잖아요. 그 내 그래 할 테니까 돈을 달라. 그거는 그쪽에서 줄 돈은 없죠. 그러나 그것을 이제 구청하고 이제 협의를 해서 구청에서 좀 알뜰 살아가지고 살림을 살아가지고 그렇게 하면 뭐 하루에 얼마를 드리겠다든지 시간당 얼마를 그러면 드리겠다든지 뭐 그런 협의를 해볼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식으로 자꾸 이제 해서 일자리를 만들어갈 수밖에 없다. 일자리가 아니죠. 우리가 보통 일이라고 하면 생계를 하기 위해서 돈을 버는 건데 그것이 아니라 지금 선생님 말씀대로 노인들이 하루를, 하루에 두 시간이라도 규칙적으로 어디 가서 어, 좀 이렇게 성취감 느낄 수 있는 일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먼저 만들어내 봐야 된다. 그리고 아이디어가 나오면 주변에 에, 젊은 사람들 도움을 좀 받도록 하면 어떻겠느냐. 이제 이런 이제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어, 실버넷 뉴스는 지난 십삼 년간 한국의 실버들을 대변했고 앞으로는 세계의 실버들을 위하여 노력할 것입니다. 실버넷 뉴스의 활동에 대한 의장님의 기대와 충고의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언론이라 그러면 이렇게 그 물론 있는 대로 다 보도를 하지만 그 이제 용량이 정해져 있으니까 주로 이제 안 좋은 뉴스가 많잖아요. 사람 죽였다, 사고 났다, 뭐 이게 많은데, 에, 실버넷 뉴스는 좀 좋은 걸 많이, 이런 좋은 예가 있었다. 어느, 어, 어, 저 산청에 어느 면회 가니까 거기 노인들은 이렇게 이렇게 일을 하는데 이거 가서 우리가 저 조사를 해보니까 참 좋더라. 그런 것도 취재를 해서 알려주기 위해서 많은 실버넷 뉴스를 보는 어른들이 좀 더 긍정적이고, 어, 좀 더 미래지향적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어, 생각을 좀 많이 가질 수 있게끔, 어, 가는 게 어떻겠느냐.
뭐 막, 다 뭐 죽어가고 힘들고 뭐 세계에서 최악이고 그런 소리 맨날 들어보면 뭐 짜증만 나고 뭐 스트레스만 더 받치니까 이런 좋은 일도 있더라. 어디 가니까 돈 안 들이고 어, 요렇게 재미난 데도 있고 경치 좋은 데도 있더라. 뭐 그런 소개도 좀 많이 해서 우리나라도 가보면 좋은 데 많거든요.
오늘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저희를 위해서 시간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제가 오히려 영광입니다. 제가 어르신들 뵈니까 제가 더 말이 너무 많아서 미안한데, 네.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